I Wanna Retire 벤입니다. 오늘은 조금 진지한 이야기를 할까 해요. 아마 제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순간일 것 같은데 지금 업종 변경 신청을 하러 왔습니다. 지금 업종 변경, 비지니스 변경 전인데 업종 변경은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하더라고요. 설명을 잘 듣고 동의서만 잘 쓰면 업종 변경이 쉽게 된대요. 예전에는 업종 변경 후에 다시 되돌아가기가 쉬웠었는데 요즘은 업종 변경 후에 마음에 안 들어서 다시 돌아가려고 하면은 상당히 까다롭다고 해서 정말 잘 신중히 결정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아, 업종 변경 전에 정말 중요하게 해야 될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저 밑에 모 기업을 깔끔하게 없애야 된다고 하네요. 저는 벌써 모 기업을 깨끗하게 TMI였네요. 그럼 저는 생산직에서 서비스직으로 업종 변경을 하고 오겠습니다. 업종 변경을 하고 왔습니다. 육체적으로 통증이 있거나 고통이 있었던 건 아닌데 두 가지 아픔이 있네요. 첫 번째 아픔, 수치스러움. 한 번도 남에게 나의 대기업을 제대로 보여준 적 없는데 나의 대기업이 노출이 된 부분, 상당히 수치스러운 아픔이 있었습니다. 두 번째 아픔, 38년 동안 나와 함께 동거동락했던 두 절친을 잔인하게 자르고 지지고 묶어서 보내야 했던 이별의 아픔. 이 두 가지 말고는 괜찮네요. 이제 업종이 완전 변경이 되어서 서비스직으로 평생 살아야 되지만 그런 말이 있잖아요. 씨 없는 수박이 맛있고 달다?